오늘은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들과 한 첫 번째 피그잼 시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총 삼 차시로 피그잼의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졌어요. 참고로 저희 반은 웨일북을 활용해서 수업을 했고 총 스물일곱 명으로 모두 일 인 일 디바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그잼 알아보기 수업은 일 차시 포스트잇에 내 기분 적기, 이 차시 포토부스로 사진 찍고 꾸미기, 삼 차시 펜과 도형으로 그림 그리기로 구성을 했습니다. 피그잼을 가지고 대단한 것을 생산해내는 것이 아니라 기능들을 알아보고 익숙해지는 것을 수업 목표로 잡았습니다. 가장 처음 피그잼에 아이들을 접속시켰을 때의 모습인데요. 정말 말 그대로 혼돈의 카오스였어요. 충분히 설명을 하고 시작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세팅해놓은 섹션들이 사라지고 온통 <laughs> 스티커로 도배되고 하이파이브 한다고 난리가 나고, 네, 보이시죠? 선생님들은 꼭 처음에는 빈 파일로 연습하세요. 그리고 저희 반 웨일북은 마우스가 없어서 아이들이 노트북 trackpad로 작업을 했는데요. 이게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이 많아서 자꾸 도형을 잘못 누르거나 손이 미끌려서 삭제가 되거나 하더라고요. 마우스가 있으면 좋겠지만 마우스가 없을 경우에 trackpad를 활용해야 될 텐데요. 삼 차시 수업이 끝나니까 이 trackpad로도 아주 훌륭하게 피그잼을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반 학생 수만큼 섹션을 만들어서 자기 자리에서 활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컨트롤 D를 누르시면은 빠르게 복사 붙여넣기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활동은 메모지 기능을 이용해서 나의 기분 세 가지 쓰기입니다. 감정카드 이미지를 가져와서 아이들이 참고하도록 했어요. 첫 차시이고 마우스가 없어서 아이들이 포스트잇 드래그하는 것을 조금 어려워했어요. 헤매고 있는 아이들은 커서에 뜬 이름을 보고 도와주시면 됩니다. 완성한 친구들에게는 제가 다니면서 하트 스티커를 붙여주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와 스티커 기능을 알려주면서 포스트잇을 꾸며보라고도 했습니다. 자기 포스트잇 안에만 마스킹 테이프와 스티커를 붙이도록 했는데요. 이제 <laughs> 이때부터 스티커 지옥이 시작되죠. 이렇게 완성된 첫 번째 차시 활동 결과입니다. 이 차시는 포토부스 위젯을 사용해서 셀카를 찍고 마스킹 테이프로 꾸미기였습니다. 아이들 얼굴 사진이 나오니까 활동 영상 없이 설명할게요. 포토부스 위젯을 사용하면 카메라 셀카 모드가 실행되는데요. 원하는 나의 사진을 찍고 꾸미는 단순한 활동입니다. 사진을 여러 번 찍는 신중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을 기다리기 위해서 하이파이브 존을 한쪽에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이들에게 하이파이브 기능을 설명하고 이 안에서 마음껏 하이파이브 하라고 하면 즐겁게 활동하면서 다른 친구들을 잘 기다리더라고요. 꿀팁입니다. 그렇게 두 번째 활동도 즐겁게 마쳤습니다. 삼 차시는 펜과 도형을 이용해서 자기 얼굴을 그려보는 활동입니다. 웨일북에 내장된 펜을 이용하거나 다양한 도형을 활용하는 활동인데요. 도형 색을 바꾸는 기능도 알려주시면 아이들끼리 즐겁게 각자의 섹션에서 그림 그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니까 아이들이 마우스 없이도 피그잼 기능들을 아주 잘 다루더라고요. 아직 미숙해서 중간에 선이나 도형을 잘못 그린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이 그냥 빠르게 삭제해 주시는 게 서로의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작품이 완성되어 갈 때에는 타이머 기능을 켜주세요. 타이머를 켜면 참가자 모두의 화면에 타이머가 뜨는데요. 마지막 일 분 동안 작품 마무리하세요 하면 아이들이 마무리를 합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하이파이브 시간을 한번 갖고요. 잘한 작품에는 엄지 스티커를, 재미있는 작품에는 별 스티커를 붙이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피그잼 알아보기 차시까지 끝났습니다. 이 세 가지 활동을 한 이후에 저희 반 친구들은 피그잼에 많이 익숙해졌어요. 그래서 피그잼을 이용해서 유씨씨 촬영 기획도 짜고 또 자기소개서도 만들었습니다. 선생님들도 아이들과 피그잼 첫 차시에 무얼 해야 하나 막막했다면 제가 소개해드린 이 세 가지 활동 꼭 한번 해보세요.